돈, 시간, 운명으로부터 완전한 자유를 얻는 7단계 인생 공략집 역행자. 절대 이 책을 읽지 마라. 죽을 때까지 똑같이 살고 싶다면. 집에 따뜻한 물이 나오지 않아 한 달 동안 씻지 못할 정도의 가난, 성적은 꼴찌, 외모는 비호감, 하루 종일 게임만 하는 오타쿠. 한마디로 그는 자기 스스로를 바닥인생, 사회 부적응자였다고 말한다. 그랬던 사람이 무자본 창업으로 연봉 10억, 8개 회사의 대표가 됐다. 역행자, 이게 어떻게 돼? 의문과 의심을 가진 사람들에게 라이프해커 자청은 말합니다. 역행자가 되어야 합니다. 경제적, 시간적 자유를 얻고 행복해지고 싶다면 정해진 본성대로 살 게 아니라 타고난 운명을 거슬러야 한다고요. 하지만 95%의 사람은 자신이 자유의지대로 살고 있다는 착각하에 타고난 유전자와 본성에 따라 살면서 스스로 불행하다고 생각하고 행복해지고 싶다는 생각만 합니다. 오직 5%의 사람만이 타고난 유전자와 본성이라는 쳇바퀴를 벗어나 성공한 인생의 궤도에 들어섭니다. 당신은 지금 95%에 속해 있나요? 아니면 5%가 될 출발선에 서 있나요? 당신도 돈, 시간, 운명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운 역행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당신의 인생을 버려두지 마세요. 여러분들 또한 역행자 책을 통해 삶을 거스르고 운명을 거스르는 역행자의 삶을 통해 꿈꾸시는 행복을 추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책으로 꾸는 모든 꿈, 지혜와 혜안을 드림, 북드림이었습니다.